서로를 지척에 두고도 파도에 묶인 일곱개의 섬. 그 그리움에 일 년에 한 번 바다는 일곱개의 섬을 하나로 이어줍니다.
이렇게 이제 썰물 때 물이 빠지고 이제 길이 나는 건 평생 처음 왔어요.
자연은 아름다운 풍광을 만들고 세월은 신비한 이야기를 빚어내는 곳, 사도. 그곳엔 일억 년 전 낙원을 찾아온 공룡들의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가장 개체수들이 많았던 곳 중에 한 곳이기 때문에 긴 보행열 발자국 화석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태초의 자연이 살아 숨쉬는 섬. 그곳엔 때묻지 않은 자연이 있고 그 자연의 순리대로 살아가는 소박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비의 섬. 그곳에서 전하는 정겨운 이야기를 만나러 여수 사도로 떠납니다. 한때 섬이었지만 이제 다리가 놓여진 섬 아닌 섬 백야도. 그곳에서 백길로 한 시간 삼십여 분 정도를 달리면 바다 위에 떠있는 모래섬이라 하여 붙여진 이름 여수 사도가 있습니다. 본섬 사도를 비롯해 두 개의 유인도와 다섯 개의 무인도가 옹기종기 바다를 맞대고 서 있는데요. 사도가 공룡 화석지 그리고 거대한 퇴적층의 발견으로 이천 년 십이월 처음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여수에서 남서쪽으로 이십칠 킬로미터, 거친 파도를 가르고 외딴 섬 사도에 배가 들어섭니다. 배에 한가득 실은 반가운 손님과 선물이 섬 사람들을 설레게 하는데요.
아, 내일 생일인데 우리 집사람이 마누라가 여수 갔다 온데 나가 좀 마중 갔다 옵니다.
뭐 사셨어요?
소고기도 소고기도 사고 계란도 사고 무도 사고.
과자도 사시고?
무태서 돌아온 반가운 아내만큼 기분 좋은 선물. 그리고 방학을 맞아 외딴 섬으로 놀러온 반가운 손주까지. 배는 묵과 섬을 이어주는 고마운 끈인 셈입니다.
손자예요?
예, 손자. 우리 딸, 딸 손자가. 딸 손자가 생겨 공연 보러 온다고.
응.
그래서 오늘 지금 데, 데리고 왔네.
오늘 공연 본다고요?
예, 공연, 저 공연.
아, 공연 본다고?
예.
그래도 예.
처음으로 섬을 찾아온 외증손자 덕분에 한층 들뜬 정성리 할머니.
좋게 가지. 이런 촌, 이놈 촌놈 봤냐? 이런 거 봤냐? 니 아까로. 처음이지, 네가 네 태어나서.
평소 걷던 길도 오늘따라 더 정겨운데요. 고즈넉히 자리 잡은 돌담길을 지나 어느샌가 할머니 집에 도착했습니다. 정성리 할머니는 집에 들어서자마자 손님 맞이에 분주한데요.
지금 어디 가세요, 어머니?
파 뽑으러 파, 파.
파.
응, 양념하게.
아, 어머니가 직접 심으신 거?
그렇지.
어, 밭에 가서?
응, 밭에 가서.
예.
요거는 깨. 요건 깨. 저거는 콩.
이거 도라, 도라지죠?
이거 도라지. 요것도 도라지, 요것도 도라지. 요거는 파. 파. 나가 직접 해준 건 몰라 그러더만. 여기 가지 가지.
가지며 도라지 등이 무공해로 자라나는 텃밭은 섬 할머니의 소소한 행복입니다.
즐겁게 살아 나는.
그러니까.
오늘 또 손님 저, 저, 저 슈퍼 사람 사, 여럿이 살아왔는데 참 당신은 즐겁게 살아요. 예, 나는 즐겁게 살아요.
여느 마트가 부럽지 않은 할머니 텃밭에서 장을 보고 할머니의 발걸음을 다시 재촉하는 곳이 있습니다. 손님 온다는 소식에 이틀 전 쳐놓은 통발을 확인하기 위해 바다로 향한 것인데요.
내 말 들었네. 요, 요.
바다도 할머니의 손님을 반겨주는지 제법 튼실한 녀석을 내주었습니다. 덕분에 오늘 밥상도 풍성하겠죠. 문어를 뺀 통발은 다시 바다에 던져주고 다음을 기약하는데요. 이렇게 이틀이 지나면 바다는 다시 건강한 선물을 내어줍니다.
그래갖고 이제 내일 모레 치면 돼. 내일은 빠르고.
바다에서 집으로 돌아온 할머니는 여전히 쉴 틈 없이 분주합니다.
야, 우리가 네가
행여나 반가운 손님들이 배가 고프진 않을까 걱정돼서인데요. 마음 내키는 대로 텃밭에서 캐고 산에서 따고 그리고 바다에서 잡아 완성되는 사도의 밥상.
여기 은정이가 또 벌써 뜯을 거거든.
언제나 자연식으로 차려집니다.
그냥 물 안 붓고 삶은 것도 맛있어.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그게
건강한 자연이 길러낸 싱싱한 재료, 거기에 천연 조미료, 할머니의 정성까지 더해지면 사도 할머니표 밥상이 거하게 차려지는데요. 어디에서나 맛볼 수 없는 고향의 맛과 추억 이야기에 사도의 하루가 저물어 갑니다. 다음 날이 밝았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섬 아낙들의 떠들썩한 바지런함이 온 섬을 깨우는데요. 아낙들의 발걸음이 향하는 곳은 사도교로 연결된 자리, 간대섬에서 시루섬을 지나는 갯가입니다. 거북이 바위며 얼굴 바위가 지키고 있는 곳. 여기에 사도 아낙들의 공동밭이 있는데요. 사도 아낙들이 바위를 일일이 들어 하나씩 찾는 사도만의 보물이 있습니다.
여기 와서 나 요것도 군보예요. 군보가 여기가 있어요. 여기 여기 막 딱 댕기고 다 있어.
이게 공부라고요?
응, 여기 군보. 군보.
군보.
응, 군보.
갯바위에 딱 붙어 사는 탓에 망치로 두드리며 떼내야 하는 군부. 다른 데선 흔하디 흔한 조개지만 사도에선 귀한 양식인데요.
딴 데는 없어요. 사도만 있어 그런 것이.
공부가?
응, 군보 곧 이제 군보는 딴 말이 있어도 딴 마을 사람들이 이런 거 안 하고 댕겨. 우리 사도 사람들은 해갖고 이렇게 손님들 이제 해갖고 한상 해갖고 주지. 네. 딴 동네는 민박도 안 받지만 이런 거 안 잡어.
사철 갯것들이 푸짐한 덕분에 먹고 살 것에 걱정을 덜었던 어머니의 고독한 바다밭.
이것도 개 많.
한평생 대가 없이 내어준 바다의 선물을 얻기 위해선 섬의 아비들은 거친 파도에 몸을 내던져야 했는데요.
하나 따나도 나오네. 응, 괜찮구만.
때문에 일찍이 남편을 여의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섬 아낙들의 숙명이었습니다.
서른두 살에 삼월, 삼월 삼일 날 혼자도 있어.
신랑은 서른세 살에 혼자 되고, 아, 그 가뿌르고, 영혼이 가뿌르고 못된 것이 나한테 이제 바다에서, 음, 다 죽어버렸어.
왜 어쩌다가 바다에서
한 사람도 못 살고. 그 바다에 있는 배 탄 사람 다 죽어버렸대, 여섯 다. 응, 한 사람도 못, 못 살았대.
고기 고기 잡으러 나가셨다가
어, 예. 그 말을 흘랑께로 가슴이 버떡버떡 하잖아. 그 말을 흘랑께, 아우, 주여.
바다에 기대어 살아가는 섬 사람들. 바다가 섬의 가장을 데려갔다 하여 손 놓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욱 강해지고 더 굳세어질 수밖에 없었던 어머니들. 갯가와 바다를 오가며 섬을 일구었는데요. 덕분에 자식들을 키우고 또 가르칠 수 있는 삶의 밑천을 얻었습니다.
진장 그때 김치에 씻혀갖고 썰이 넣고 또 이 볶아도 먹고 <laughs> 요거 또 데치 갖고 된장 초장에 슬큼달큼 무쳐 먹으면 맛있어요.
물가 주변으로 먹을 것이 풍부했던 섬. 한때 오백 명의 주민과 삼십여 척의 배들이 고깃대들을 잡아올려 돈섬이라 불리던 사도. 하지만 섬을 휩쓴 천구백오십구 년의 사라오 태풍은 섬의 모든 것을 바꿔놨습니다.
태풍 사라오 때 그 생활의 그 도구인 이제 배가 전부 다 그때 그 추석 무렵에 그 제사 지낸다고 집에다 들어온 바람에 이제 그 태풍에 그냥 배를 다 유실이 돼버리고, 그러고 나서는 이제 그냥 부산으로 뭐 여수로 인천으로 이렇게 살 길을 찾아서 그냥 나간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어 열여덟 가구에 한 이십오 명 삽니다.
험한 바다 탓에 이제 섬에 남은 남자는 단 두 명뿐. 그중 한 분, 마을의 이장님이 일주일에 한 번은 꼭 향하는 곳이 있습니다.
추도 갑니다. 추도. 추도. 할머니 한 분 계세요. 가서 이제 할머니도 보고 또 이제 화장실이 또 관광과에서 저 운영을 하는데 저 화장실장 또 점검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가봐 추도로 가요.
본섬 사도에서 불과 칠백오십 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섬 추도.
정기 여객선이 닿지 않는 이곳은 특히 정월 대보름이나 음력 이월에서 사월경에 물이 제일 많이 빠지는데요. 이때 사도와 추도 사이에 바닷길이 열리고 바다 위를 오갈 수 있습니다. 일곱 개의 섬 가운데 본섬 사도를 비롯해 유일한 유인도 추도. 이곳엔 백 년이 넘은 아름다운 돌담길, 그리고 먼 옛날 낙원을 찾던 공룡들의 이야기를 품고 있는데요.
돌담길이 멋있고, 그 다음에 공룡 화석 발자국 또 유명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와요, 여기.
모두가 편리한 문명을 찾아 무트로 떠나갔지만 고즈넉한 풍경은 여전히 섬에 남았는데요. 이천칠 년 등록문화재로 지정된 아름다운 돌담길부터 인간이 이곳에 터를 잡기 전 일억 년 전의 이 땅의 주인들, 공룡의 흔적들까지 아직 추도에 남아 섬을 지키고 있습니다.
추도와 사도 지역의 그 공룡 발자국 화석의 특징은 고성이나 우항리에 비교했을 때 가장 개체수들이 많았던 곳 중에 한 곳이기 때문에 긴 보행열 발자국 화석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아름다운 풍경뿐 아니라 추도에는 오래된 세월에 기대어 섬을 지키는 이가 단 한 분 있습니다. 장옥심 할머니인데요.
아줌마 있어? 해병대가 와서 집을 좋게 고쳐놨네.
세상에.
그래도 혼자 살기는 편하겠어만은 너무 적적하겠어.
좋아.
화장실 물 잘 나왔디요? 나?
예, 잘 나올 때도 여자친구하고.
예.
잘 나와, 말.
음, 잘 나와요.
홀로 사는 할머니를 위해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들려 이곳저곳을 살피는 이장님.
아, 또 굴것이와 수준에 그리고 깨
방을 내면은 지금 이제 영 못이 되겠어.
때로는 의사가 되었다.
어저께.
때로는 할머니의 친구가 되어줍니다.
예. 어저께 그저께 들어가. 나 집을 비우면 뭐 못 쓰게 돼뿐단 말이야, 집이. 집이 못 쓰게 돼버려.
그러지. 사람 없으면 금방 못이 돼보지.
그래, 나, 그래, 나, 나 해물 동안에는 또 사.
작년까지 있었다고 둘이서.
아, 작년까지요?
아, 작년까지 있다가 할머니가
아니, 나, 나, 나 여기 산재 가서 막,
그럼 작년까지 사시다가 그 할머니는 나가시고?
그러지. 이제 추 겨울에 겨울에 이제 춥다고 아들이 데리고 왔어.
막, 그 성님하고 나하고 나 다리 수술하러 같이 갔어. 밤낮, 밤낮으로 너 운다, 울어.
답답함 묻히시러 섬에 남은 할머니. 하지만 몸도 불편해 많이 움직이지 못하는 탓에 더욱 걱정이 되는 이장님입니다.
이번 시에 물나지. 관절 수술을 했어요. 두, 두 다리 다.
얼른 나이가 많이 먹어놓게 얼른 안 좋아지, 안 좋아지.
두 다리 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것이 이제 노인한테 얻는 그 완치가 안 되고 다리가 지금 불편한 게 지금 걸어다니도 못하고 지금 집에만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다시 사도로 돌아가야 할 시간. 섬에 남은 사람도 떠나는 사람도 발걸음이 쉽게 떨어지진 않는데요.
어머님 건강하게 잘 계세요. 또 다음에 또 뵐게요.
서로의 외로움을 다독이는 일곱 개의 섬처럼 서로의 버팀목이 되어주는 정겨운 사람들. 그 진한 삶의 이야기가 전해오는 여수 사도입니다. 사람이 살기 전 거대한 공룡들의 마지막 지상낙원 사도. 그 신비한 섬에 둥지를 튼 사람들. 넉넉한 자연을 닮아 정 많고 또 큰 욕심 없이 살아가는 섬 사람들의 이야기가 전해오는 곳. 여수 사도입니다.